존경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서 저는 아우디의 새로운 걸작 RS Q8 퍼포먼스를 소개하게 되어 큰 자부심을 느낍니다. 아우디는 언제나 혁신과 도전을 통해 자동차 산업의 미래를 열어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 단순한 에스유브이를 넘어 궁극의 성능과 럭셔리의 결합을 구현한 RS Q8 퍼포먼스를 여러분께 선보입니다. 먼저 성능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RS Q8 퍼포먼스는 사 점 영 리터 브이에잇 트윈터보 엔진을 통해 무려 육백사십 마력이라는 경이로운 힘을 발휘합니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육 초. 이는 단순히 빠른 속도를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수치는 아우디가 얼마나 완벽하게 엔지니어링을 집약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슈퍼카의 심장을 가진 SUV, 그것이 바로 RS Q8 퍼포먼스입니다. 여러분, 파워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아우디는 이 차에 세계적으로 찬사를 받아온 콰트로 사륜구동 시스템을 탑재했습니다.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최상의 안정성과 민첩성을 보장하며 드라이버에게 한계 없는 자신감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과 전자식 안정제어 시스템이 더해져 도심 주행의 부드러움과 트랙 주행의 스릴을 동시에 경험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은 또 어떻습니까? RS 전용 범퍼와 공격적인 공기 흡입구, 그리고 이십삼 인치 대형 알로이 휠은 단번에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카본 파이버 디테일은 고급스러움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하며 차체 라인의 유려한 곡선은 마치 예술작품을 보는 듯한 감각을 선사합니다. 이 차는 그저 보는 것만으로도 심장을 뛰게 만듭니다. 실내는 아우디가 추구하는 진정한 럭셔리의 정점입니다. 최고급 나파 가죽, 알칸타라 소재, RS 전용 스티어링 휠과 디지털 클러스터는 운전자와 승객 모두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공간은 단순한 이동 수단을 넘어 프리미엄 라이프스타일을 완성하는 무대가 됩니다. 존경하는 여러분, RS Q8 퍼포먼스는 단순히 빠른 SUV, 화려한 에스유브이가 아닙니다. 이 차는 성능, 디자인, 그리고 기술의 완벽한 조화를 통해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남한 시장에서도 RS Q8 퍼포먼스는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최고의 가치를 추구하는 고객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오늘